은행주에 대한 건전성 우려가 높아졌지만 실적에 미칠 영향은 제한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리포트는 은행 9월 위기설, 은행 실적 우려는 과도하다입니다. 하반기 들어 국내 은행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은행들의 자산 건전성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의 우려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코로나 대출 관련 금융 지원 종료입니다. 코로나 관련 금융 지원이 종료되면 은행들의 연체율이 급등할 수 있다는 우려가 일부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즉각적인 종료가 아닌 부채 규모를 순차적으로 줄여나가는 연착륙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둘째, 저축은행발 리스크입니다. 매크로 환경이 녹록지 않은 가운데 저축은행들은 지난 2분기에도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저축은행 간에도 실적 차별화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업계 전반적인 동반 부실이 발생할 가능성은 제한적이라고 판단됩니다. 셋째, 부동산 PF 부실 우려입니다. 정부의 지원과 금리의 하향 안정화가 맞물리며 부동산 시장은 다소 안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사업성이 낮은 일부 사업장의 부실화는 불가피하겠지만 그 영향은 관리 가능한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해외 부동산 부실 리스크입니다. 해외 부동산 중에서도 오피스 관련 우려가 높은데요. 이와 관련된 금융지주사들은 부실을 기간 배분하면서 실적에 미칠 영향을 관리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결론적으로 지금까지 제기된 시장의 우려가 은행들의 극단적인 자산 건전성 악화로 이어질 가능성은 낮은 것으로 판단됩니다. 반면 은행들의 올해 이익은 작년에 비해 견조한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기반으로 한 주주환원 강화 정책도 지속될 전망입니다. 따라서 현재의 주가 수준에서 은행주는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유효하다고 판단됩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